둘, 셋.
안녕하십니까, 중차대 전지환입니다.
한번 다시 해.
<laughs> 왜?
<laughs> 아, 내가 말을 안녕하십니까, 이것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중차대 전지환입니다.
김성수입니다.
오늘 좀 설정이 좀 많이 들어가네. 인사가 삑사리가 많이 나가지고.
<laughs>
예. 오늘 저기 멀리 이제 충주에서 이제 BMW 이제 3 시리즈를 여러 대를 이제 좀 많이 알아보시고 이제 계약을 이제 저희랑 이제 하러 멀리서 오셨는데, 이제 뭐 지금 보셨던 차량이 이제 사륜, 예, 사륜 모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 모델, 그 다음에 이제 그냥 320D 모델 이렇게 이제 봤는데, 아예 그냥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을 좀 원하셨고, 고객님께서 사고도 아예 없는 차량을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히스토리 조회를 해서 이제 사고 이력 조회했을 때 이제 보험 이력 완무, 예, 아예 없는 차를 찾아가지고 지금 이제 김포, 이제 부천에서 이제 김포로 출발하고 있는데, 내용이 엄청 좋아요.
다른 모델. 320D 모델.
차 내용이 2015년식에 키로수가 2만 키로, 예, 그 다음에 사고도 완전 무사고, 그 다음에 레드 시트까지 되어 있고, 예, 스포츠팩, 그 다음에 이제 오너 뭐 들어가 있다 그랬는데, 인디 오너 이제 또 들어가 있는, 예,
2만 킬로. 그쵸. 스포츠팩. 인디오더. 인디오더로 이제 개별 이제 처음 신차 구입하실 때 이건 이렇게 해달라, 이건 이렇게 해달라 오더를 따로 넣어주신 차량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따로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젊으신 분이시니까 이제 24살이신데, 또 이제, 엔지니어 쪽, 그러니까 좀, 예, 조금 이렇게 좀 짱짱하신 분이.
엔지니어. 예, 동부 쪽에서. 아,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나요?
아, 괜찮아요.
<laughs>
<laughs> 근데 또 이제 아버님이랑 이렇게 같이 오셨는데, 이제 또 이제 얼굴이 좀 많이 알려지면 안 되니까, 이제 조금 모자이크 처리를 한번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일단 지금 차 금액도 뭐 3,450?
모자이크로.
네, 3,450에 이제 진행을 하러 이제 가고 있는데, 일단 차 상태가 일단 좋아야 되니까 일단 가가지고 꼼꼼하게 한번 더 차량을 한번,
그래도 아무래도 키로수가 2만 킬로니까 또 warranty도 <laughs> 그래서 조금 그래도 좀 꼼꼼히 보도록 그 무사고가 무사고인지
네, 뭐 거의 신차 느낌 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 대차, 그 아반떼도 지금 이제 대차를 하시는데, 그것도 지금 고객님이 알아보신 가격도 있고, 저희가 또 한번 잘 알아봐 드려가지고, 그것도 이제 대차 처리도
최대한 많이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가서 이제 차량을 보시겠습니다.
많이 남았죠? 끝에가 조금 이렇게 살짝 말려 올라와 있어요. 중간쯤 보시면은 더 뚱뚱해. 이 정도면 한 70% 이상. 그리고 앞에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뒤에보다는 조금 덜 남았는데 한 40%, 40, 50% 정도. 아직 교체 시기는 훨씬 아니에요.
여기도 빨간색으로 이제 해놨고, 옆에 이제 레드 시트까지, 그 다음에 여기, 예, 팔걸이까지, 그리고 여기 옆에까지 키까지 빨간색으로 다 맞춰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밖에서 한번 둘러봤지만 외판도 아무것도 없고 이제 엄청 이제 차량이 깨끗해요. 이제 깨끗하고 키로수가 일단 2만 킬로밖에 안 됐고, 예, 여기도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포인트를 줬네요. 핸들도, 그쵸? 예, 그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고, 이제 얘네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자가 진단, 이제 자기가 진단을 할 수 있어요.
네.
차를 진단하는 거. 국산차 같은 경우는 내가 브레이크 패드를 언제 갈아야 될지, 오일을 언제 갈아야 될지를 잘 모르시잖아요.
아, 예.
그지? 예, 타이어 펑크 같은 거나 공기압 요즘 뭐 좋은 차들은 나와가지고 뭐 그런 게 있긴 하지만 그러지 않는 이상 없단 말이죠. 엔진 오일량 같은 것도, 예, 엔진 오일량 이제 정상, 그 다음에 측정 같은 거는 이제 시동이 이제 꺼 있을 때 해야 되고, 서비스 필요 같은 거 하면은 얘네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센서로, 모든 게 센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센서로 돼 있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서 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메시지로 떠요. 다 차량에 이상이 있다고. 그럼 가셔가지고 바로바로 이제 갈아주시면 되고, 뭐 15년식이 2만 킬로니까 뭐 크게 볼 건 없겠죠, 지금 현재 당연히.
그리고 등받이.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옆에 보시면 이렇게 날개가 있어요.
아, 예, 예.
얘가 이제 스포츠팩이다 보니까 요 옆구리가 코너 돌 때 이렇게 받쳐주는 버켓 시트라고 하는 건데 약간 마르셨잖아요 지금 체중이.
네. 아, 네.
그러시면 이렇게 조여주시면 예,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아,
그럼 이렇게 오므라들면 몸을 탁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코너 돌 때도 딱 받침이 돼서. 그리고 일단 이쪽에 오셔서 보시면은 또 검은색이 헤드 부분이고 밑에가 블럭 부분인데 그 사이에서 이제 헤드 가스켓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누유가 많이 생기는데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laughs> 사실 2만 킬로밖에 안 돼가지고 이런 거 보는 게 좀 무의미하긴 하는데. 안녕하십니까, 김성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전지환입니다. 아, 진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좀 이제 멀리서 오셨기도 하고, 이제 BMW 3 시리즈에 대해서 많이 이제 공부도 하시고 오셔가지고 저희랑 이제 주말인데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제 저희를 믿고 이렇게 이제 BMW 이제 3 시리즈를 이제 보러 왔는데, 차가 진짜 여태까지 제가 봤던 3 시리즈 중에 휠기스까지 없고 이렇게 장기스도 없고, 이제 스라이마크는 뭐 어차피 검정색 차가 아니기 때문에 검색도 엄청 잘 되어 있고, 차가 진짜 너무 진짜 all red 안쪽이 진짜 섬세한 핸들까지 해도 포인트를, 예, 와, 그거까지 돼 있는 거 보고 저는 소름.
없어요? 쓰는 핸들 스티치,
<laughs> 키까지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다 해가지고, 어차피 저희 영상에 나오지만 진짜 차가 너무 좋다는 말씀밖에 들을 수가 없어요.
키까지도 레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차피 신차 AS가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이제 나가서 이제 시운전을 못하는 점은 좀 이해를 한번 해주시고, 아까 간단하게 한번 핸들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지만 좀 차는 진짜 너무, 예, 좋았습니다. 일단 뭐 설명도 이제 김영 팀장이 이제 좀 잘 해줬고, 이 차로 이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2015년식 BMW 320D, 그 다음에 스포츠 팩입니다.
스포츠팩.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간 옵션이 오너?
추가적으로 인디오더 들어가셔가지고 뭐 레드라든가 뭐 좀 그 인디오더가 어떤 걸 넣으신지 확실히는 몰라요.
그렇죠.
근데 인디오더라는 것 자체가 그냥 일반 생산품이 아닌 그 오더를 요청해서 신차 기간도 더 오래 걸려요.
예. 네, 요청해서.
그렇게 노력을 해서 나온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보험 이력 빵원.
빵원.
예, 보험 이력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험 이력이 솔직히 있는 건 크게 의미가 없는데 그거조차 좀 싫으실 정도로 이제 하셔가지고 완전 이제 보험 이력 이제 영원 차량이고, 저희가 이제 판매 금액은 3,450만 원에, 예, 15년식 2만 킬로입니다. 예, 거의 신차 같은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좀 금액적으로도 좀 메리트가 좀 있었고 너무 좋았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 좀 어떠셨어요?
굉장히 일단 마음에 들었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이 차량 얼마나 알아보신 거예요? 3 시리즈를?
처음에 원래 그 CLA를 많이 알아봤었는데 이렇게 가격도 이렇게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또 디자인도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또 이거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BMW 3 시리즈 이제 좀 잘 어울리세요 또.
아,
예, 사람한테 이제 어울리는 차가 있고 좀 안 어울리는 차가 있는데 너무 잘 어울리신 차 같아요. 여튼 이거 아버님도 이렇게 같이 오셨는데 아버님 이제 영상을 안 나오시겠다 하시고 네가 마음에 들면은 뭐 사라. 와, 엄청 쿨하신 분이 이제 소유자시고 이제 말씀 잘 안 하시니까. <laughs> 일단 저희가 요거를 이제 판매를 해가지고 일요일 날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프트를 띄울 수가 없어요. 공업사가 문을 닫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동네 가셔가지고 한번 떠보시고, 아니면 진짜 비엠을 가셔도 되니까.
그냥 BM을 들어가 입고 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
지금 뭐 이상이 없는데 입고하시지 마시고요.
네.
네, <laughs> 네.
한 보증기간 남아있을 때 한번 이렇게 한번 가서 전체 점검 한번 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이제 믿고 이렇게 우리 고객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판매까지 이제 하는 영상 이제 찍었는데, 앞으로 저희 또 많이 찾아주시면은 영상도 이제 많이 좀 업로드 많이 하고 열심히 하는 중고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